하노버 민트 컬러예요. 안녕하세요. 예쁜 집을 꾸며주는 말입니다. 오늘은 암막커튼 하노버가 새로 출시되어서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이 하노버 암막 커튼은 7가지 컬러가 출시되었어요. 파스텔 톤으로 보여지는 코튼룩 같은 느낌의 편안함을 주는 패브릭이면서요. 폭, 연결, 이음선이 없다라는 게 이 하노버 커튼의 장점입니다. 보통 100% 암막커튼 같은 경우에는 이음선 사이로 빛이 들어와서 크레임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이 하노버 암막 커튼은 그런 크레임을 완벽하게 해결한 그런 암막 커튼이에요. 겉에서 보시면은 7가지 컬러가 모두 산뜻하게 느껴지는 암막 커튼 같지 않은 그런 패브릭이에요. 왜 그렇게 암막 커튼 같이 느껴지지 않냐면은요, 이 겉에 보이는 원단과 뒷면에 암막 기능이 되는 원단을 함께 배접 형태로 붙여서 나온 원단이에요. 이렇게 특수 가공 처리한 원단이기 때문에 drapery도 좋고 암막 기능의 원단으로서는 아주 탁월한 소재예요. 그럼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이 커튼 같은 경우에 자세히 보시면은 전체적인 컬러는 느낌이 상당히 편안하고요. 이렇게 뒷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암막 기능이 되는 원단을 배접을 했는데 제가 이제 요거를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이제 이걸 뜯으려고 막 노력을 해봤는데 절대 잘 뜯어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접착력이 잘 된 그런 암막 커튼이에요. 세탁에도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배접이 아주 잘 된 그런 패브릭이고요. 이 커튼의 장점은 겉에서 보여지는 어떤 느낌은 전혀 암막 커튼 같지 않은 느낌이지만 99% 암막이라고 저희가 얘기하는데 사실은 거의 100% 암막 커튼이나 다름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커튼을 하실 때는 봉에다 하는 것보다는 조절 레일에다가 설치하는 걸 권장해 드려요. 왜냐하면 봉은 위에 보시면은 봉하고 링 길이가 있어서 8에서 10cm 정도 틈이 있기 때문에 그 사이로 빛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봉보다는 가급적이면 조절 레일로 설치하는 거를 권장해 드립니다. 그리고 암막 기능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이거 휴대폰 랜턴이에요. 지금 보시면 거의 빛이 지금 투과가 되지 않고 있어요. 이 정도면 거의 99%에서 100%는 암막 기능이 되는 원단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원단을 두 겹으로 부착을 한 원단이기 때문에 그 어떤 원단보다도 암막 기능, 방한 기능, 방풍 기능이 아주 탁월한 소재입니다. 하노버 커튼 설명 어떠셨나요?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마리하우스와 함께 예쁜 공간 디자인해보아요.